안녕하십니까. 엠에스의 마케팅 디렉터 션리입니다. 이천십구 년 기해년을 맞아 각 가정과 사업체의 번영 그리고 건강을 기원합니다. 아, 지난 십 년 동안 아, 저는 아주 운이 좋게도 많은 아, 사범님들을 만날 수 있었고요. 그리고 아, 도장의 운영 및 마케팅에 관련돼서 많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. 아, 하지만 아, 최근 몇 년 동안 도장 운영에 어려움을 겪는 사범님들을 아, 많이 접하게 되고요. 또 특히나 한인 사범님들이 급변하는 이런 무도 비즈니스 마케팅의 이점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고 계시는 것을 아, 아주 절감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채널을 개설하고 많은 사범님들과 함께 아이디어를 나누고 또 제가 모으고 시험해보고 알게 된 이런 웹 and 소셜 미디어 마케팅 등 도장의 전체적인 운영에 관해서 앞으로 꾸준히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예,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고요. 어, 어떤 의견, 문의든 좋으니까 댓글을 남겨주시면 아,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